역설적이게도 그동안 대체 커피는 대체로 커피를 대체할 수 없었습니다. 대체 왜? 맛이 없었기 때문이죠. 세계적으로 많은 대체 커피 브랜드가 치커리, 보리, 허브 등을 조합해서 나름의 제품을 출시했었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 정도면 부족하지만 그래도 많이 노력했네 라고 여겨질 정도로의 즐기기 힘든 맛이었습니다. 디카페인 커피도 과거에 그랬죠. 마시기 힘들 정도로 텅 빈 맛이었는데 최근에는 미리 설명해주지 않으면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좋은 풍미를 가진 디카페인 커피가 나오고 있습니다. 맛이 좋아지니까 시장은 즉각 반응을 보였죠. 스타벅스 코리아는 2024년 디카페인 음료가 3270만 잔이 팔리면서 전년비 무려 55%나 성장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건 카페인 없이 커피를 즐기고자 하는 수요층이 두텁다는 것과 디카페인 커피가 충분히 즐길 만큼의 맛을 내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죠. 자, 그럼 커피 못지않은 풍미를 내면서 카페인의 영향을 완전히 배제할 수 있는 대체 커피가 나온다면 어떨까요? 말 그대로 커피를 대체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은 제가 강력한 대체 커피 브랜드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산스. 2023년 12월 성수동에 흥미로운 팝업이 등장합니다. 스타벅스를 패러디한 발칙한 커피 트럭이었는데요. 영하의 날씨였지만 준비한 물량이 1시간도 되지 않아 전량 소진됐습니다. 현장에서는 음료의 맛에 호평이 이어졌는데 음료의 정체를 밝히자 시민들은
네, 맛있어요.
진짜 커피 맛, 커피 맛이 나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 커피 아닌데요?
아, 아예요?
네.
대체 커피 브랜드 산스의 첫 등장이었습니다. 그리고 2024년 10월 종로구 익선동에 산스가 플래그십 스토어를 열었습니다. americano와 카페라떼, 시그니처 음료와 티라미수 등 여느 카페와 다르지 않은 메뉴를 갖췄지만 가장 달랐던 건 역시 커피가 없다는 점이었죠. 커피 가격 폭등 국면에서 시의적절한 대체 커피 브랜드의 등장에 국내외의 수많은 언론의 주목을 받기에 충분했고요. 이 관심에는 역시 커피업계 관계자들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2023 월드바리스타 챔피언인 엄보람 바리스타가 출국길에 산스에 들렀다고 하는데요. 미국의 대체 커피 에토모 커피의 창업자와 친구이기도 한 그는 산스를 경험하고 이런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커피와 놀라울 정도로 유사하다. 텍스처까지도. 대체 커피란 원두를 사용하지 않고도 커피와 유사한 풍미를 내는 음료를 말합니다. 보통 커피를 제외한 원료로 만들어지고 카페인이 없거나 매우 적어서 커피의 맛을 좋아하지만 건강이나 생리학적 이유로 커피를 마시지 못하는 분들에 의해서 소비되죠. 본격적으로 대체 커피 시장이 형성되기 전이지만 식품업계 전체가 블루오션이라 칭하면서 대체 커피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최근 커피 산업의 위기와 웰니스 트렌드가 맞물리면서 대체 커피 시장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데요. 2024년 세계 커피 시장 규모는 1,300억 달러, 대체 커피 시장은 약 30억 달러로 아직 점유율은 낮지만 전체 커피 시장에 비해서 두 배나 빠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시장은 누적 700억 원 이상의 투자를 유치한 미국의 에토모 커피가 주도하고 있고 싱가포르의 프리퍼, 네덜란드의 놀던 원더, 미국의 머드워터 등이 각자의 레시피와 기술로 승부를 걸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재료 또한 대추씨와 치커리, 빵과 맥주 부산물, 콩과 버섯 등 모두 제각각이고요. 시장의 가능성을 인정받고 흥미를 끌고 있지만 그 누구도 이렇다 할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로 이 대체 커피 시장에 우리나라 브랜드 산스가 도전장을 냈습니다. 일리노이 주립대에서 재료공학을 전공한 산스의 김경훈 대표는 10년간의 실험실 생활을 하던 중 상용화까지는 수십 년이 걸리는 신약을 발명하는 것도 큰 의미가 있지만 이 분야의 기술을 바탕으로 조금 더 생활에 밀접하고 세상에 기여하는 제품을 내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대체 카페인 개발을 목적으로 회사를 설립하죠. 2020년 8억 원의 시드 투자를 유치하고 각성 효과를 가지면서도 카페인의 부작용을 배제한 물질을 찾기 위한 연구에 돌입합니다. 그러다 2021년에 커피 가격 상승과 기후변화에 따라 커피 재배 면적이 감소할 거라는 학자들의 전망, 심지어 커피나무가 멸종 위기종으로까지 지정되는 연구 결과를 접한 뒤 커피 가격이 앞으로도 계속 상승할 여지가 있다고 판단합니다. 당시에는 저가 커피 시장이 한창 성장하던 때였지만 저가 커피 시장이 원가 부담에 유지되지 못하는 미래의 대안은 뭘까? 라고 고민하면서 커피 산업 내에서 혁신이 일어나기보다는 대체제 시장이 부상할 거라고 생각했죠. 대체 커피 시장을 염두에 두고 제품 개발에 착수했지만 곧 커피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다는 걸 체감한 김경훈 대표는 커피 아카데미를 찾습니다. 자격증 코스를 밟으면서 커피와 관련된 지식을 쌓는 한편 sensory training도 병행하죠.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얘기를 들어보니까 웬만한 업계 종사자 이상으로 커피 학습에 많은 시간과 비용을 투입했더라고요. 너무 절박해서 교육 중에 아주 작은 단서라도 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었고 커피 업계도 하나의 전문 분야인 만큼 진정성을 가지고 차근차근히 접근하고 싶었다고 답했습니다. 스타트업 중에서 시장성만을 보고 신사업에 뛰어들거나 pivoting하는 경우에 업계 인원을 영입하거나 조언을 듣는 수준에 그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는 김경훈 대표의 언급에서 창업자의 진정성을 느꼈고 이 점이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커피의 본질을 이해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투입하는 한편 제품 개발에도 열을 올리는데요. 커피 향미 구성에서 단 한 조각이라도 될 만한 재료 수백 가지를 구해서 직접 테스트를 합니다. 로스팅과 분쇄, 추출, 로스팅 과정에서 발생하는 예상치 못했던 악취와 민원 등과 싸우면서 적합한 재료를 찾기 위한 여정을 시작하죠. 로스팅 머신에 향이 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직접 소형 수동 로스터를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시간과 체력 싸움이 쉽지 않았겠지만 아마도 가장 어려웠던 건 결승선 없이 계속 달려야 하는 그 막막함이었을 겁니다. 그러다 specialtycoffee 업계에서 발효가 핵심 키워드로 떠오르는 것에 착안해서 발효 과정을 추가해봅니다. 대표적인 natural, carbonic maceration, anaerobic 뿐만 아니라 washed 가공에서도 건조 과정에서 약간의 발효 과정이 일어나서 풍미를 완성한다는 점에 주목한 거죠. 여러 시도 끝에 감칠맛을 끌어내도록 재료를 lactic 발효하고 오크 숙성 과정을 더해서 향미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이렇게 가공된 대추씨, 오렌지 껍질, 블랙베리 등과 rosehip, 히비스커스 등 12가지의 재료를 조합해서 초미분으로 분쇄해서 추출했고요. 그 결과 마침내 긴 연구의 결실인 그들의 첫 번째 제품 산스 에센셜을 탄생시켰습니다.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김경훈 대표와 방문 약속을 잡고 산스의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계정에 올라온 블라인드 테스트 영상을 보고 나서도 사실 크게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저도 업계 종사자로서 수차례 대체 커피라는 제품을 경험했었고 대충 어떤 뉘앙스일 거다라는 건 예상이 됐기 때문인데 맛의 완성도보다는 그냥 이런 시도가 있고 시기상 굉장히 유의미하다라는 정도의 마음으로 방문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굉장히 놀랐습니다. 원액을 희석한 americano는 감각의 날을 세워서 접근한다면 완전히 커피와 같다고 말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었지만 아이스 americano를 대체할 만한 괜찮은 맛이다 라고 표현하기에는 무리가 없는 정도였어요. 게다가 커피를 마신 뒤에 입에 남는 뒷맛이 굉장히 잘 구현돼 있어서 상당히 흥미로웠습니다. 이날 경험했던 메뉴 중 백미는 아이스 카페라떼였는데 약간 이질적으로 느껴지는 향미가 우유에 의해서 완전히 가려지고 산스 에센셜 특유의 살짝 감도는 단맛이 우유랑 만나서 시너지를 내는데 음료의 품질 자체가 굉장히 좋았고 중요한 건 일반적인 아이스 카페라떼와 비교했을 때 구분하기 정말 어려운 수준이었습니다. 직접 비교한다면 뭐 확률적으로 찾을 수 있겠지만 별말 없이 카페라떼 사왔다고 누구한테 마셔보라고 한다면 전혀 대체 커피라고 의심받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오히려 어중간한 카페에서 산 카페라떼보다는 훨씬 맛있습니다. 카페라떼가 이런데 티라미수나 에너지 크림 late는 어떻겠어요? 완전히 구분 불가능한 수준이었습니다. 일부 커피업계 관계자분들은 그렇게 너그럽지 않은 시선으로 산스를 바라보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시장의 파이를 뺏긴다고 생각하시거나 커피를 정서적으로 좀 사랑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커피가 아닌 걸로 흉내를 내는 듯한 모습이 영 좋아 보이지 않을 수도 있고요. 가향 커피에 대해서 보였던 배타적인 감정이 커피조차도 아닌 산스에는 더 강하게 발현될 수도 있겠죠. 산스가 완전한 영향력을 가지기 전까지는 아마도 많은 관계자분들이 어쩌면 의도적으로 외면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커피업계 분들께 이런 제안을 드려보고 싶어요. 친환경, 지속가능성, 새로운 푸드테크 뭐 이런 관점에서 벗어나서 철저히 비즈니스적인 관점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상황을 가정하면 디카페인 커피를 메뉴에 올려놓기 위해서 별도의 장비를 추가하고 상대적으로 가격이 높고 회전이 더딘 디카페인 원두를 추가로 운용하시기보다는 여러분께서 인정할 만한 맛이라면 시그니처 음료와 티라미수에도 활용 가능한 디카페인 원액을 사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가격이요? 김경훈 대표의 계산이 맞다면 동일 사용량 기준 저가 커피 M 브랜드의 납품 원두 대비 30% 저렴하게 공급 가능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대체 커피를 잘 이용하면 커피 시장의 파이를 뺏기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교집합 구간을 커피업계가 끌어안을 수도 있는 거죠. 어떠세요? 뭐 이건 한 가지 예시일 뿐이니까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면서 사업적 활용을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산스는 이미 여러 대기업 음료 브랜드와 의료계 쪽에서 원료 공급과 협업 문의, 러브콜을 많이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김경훈 대표는 좋은 반응에 감사하면서도 단단하게 오래 갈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면서 소비자들의 피드백을 통해 제품을 더 발전시키는 그런 기간을 가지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익선동 매장에 이어서 2호점은 실리콘밸리에 열어서 글로벌 시장을 타겟으로 할 예정이라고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시장에서 반응을 얻고 빠르게 exit하려는 여느 창업자들과 달리 본인 인생에서 100년, 200년 가는 브랜드를 만들고 싶다는 마음으로 만든 브랜드라고 합니다. 어떠세요? 그런 마음으로 만들어진 대체 커피 산스 궁금하시죠? 그런 여러분을 위해서 산스가 더현대 서울에서 팝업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달 11일부터 17일까지 일주일간 더현대 서울 지하 1층에서 진행하고요. 산스의 인스타그램에서 사전 예약 후에 방문하시면 reusable 컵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규모와 영향력 면에서 이제는 다른 커피 시장이 부럽지 않은 한국 커피 시장입니다. 오랜 기간 소비국으로서 역할을 했다면 최근에는 장비 시장에서 국내 제조사들이 수출 소식을 알리거나 국산화에 성공한 사례가 점차 나오고 있는데요. 저는 소비 원료인 산스의 탄생과 시장의 반응을 보면서 우리 업계에서 또 하나의 글로벌 브랜드가 탄생하는 과정을 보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궁금하지 않으세요? 어떻게 될까요? 같이 지켜보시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